뭐 붙었다고 좋아하면 안 돼. 10대 해야지. 저 떴다고 뭐 좋아할 그게 있나. 끼우려면 10대야 떠야지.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왠지 9 하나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아, 9가 아니라 9 하나는 분명히 나온다. 9 하나는 분명히 나오는데 10이 하나 나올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 오늘 왠지 지금 이걸로 쌍 10반지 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좋아요. 네. 느낌이 있어요. 와, 지렸다. 이 스바롬이 타이밍 오져버리네. 어? 반지 강화 안 한다. 야, 또 초를 쳐버리네 이 스바롬이. 어? 야, 또 티덱 형님의 저주가 생각이 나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오늘 연타가 느낌이 있네. 어? 보니까. 와, 맹약이 지팡이. 나 파템 11강 따갖고 깜짝 놀랐는데. 맹약이 지팡이. 야, 이 반지 잘하면 오늘 하나 사고 치겠는데. 그 타이밍이다 이거. 감이 시불에 뜰 것 같았는데. 아, 이 새끼 진짜 오늘 씨발 또. 재물은 씨발 내가 다 바치고, 어? 오만 데서 쌍십반지 또 뜨고 가라. 강화보기가 전마랑 내랑 안 맞는다. 몽키랑은 내랑 안 맞아. 왠지 느낌이 씨발 8 6개 9 하나도 안 뜰 것 같다. 저 또 10 아니면 반지 아니다. 아, 떴다 씨발. 아, 떴다 씨발. 족 같은 거 남자아이가.
3,200만원 싸가지고 10반지 두 개째. 코마야, 형 왠지 오늘 이제 이때까지 이 지긋지긋한 반지의 여정을 왠지 끝낼 것 같다. 제발!
소다마일단처님 별풍선 10개 대단하십니다. 그죠?
떴다! 와, 지렸다. 느낌이 있었다니까 오늘 내가. 쌍십반지 오늘 졸업한다 했지? 끝났다. 씨발 다 마보다 이거는. 어? 하! 아이씨. 나는 어차피 이거 연강 같은 경우는 10 이상 쓸만하기 때문에 10 띄우는 사람은 또 안 팔더라고. 남이 안 띄워주면 뭐 내가 띄워 보여야지. 아, 야, 이 정도 재물 줬으면. 잠깐 동전 하나만 던져보고. 어차피 근데 10반지, 2반지는 실내 방어 반지는 솔직히 나는 뭐 필요 없다. 저항 반지 10은 솔직히 안 지르지. 근데 뭐 11반지를 떠도 그만 안 떠도 그만 필요가 없어. 뒷면 안 지르고 앞면 지릅니다. 예. 뒷면 안 지르고 앞면 지릅니다. 조작 없이. 야, 족같네. 아, 채팅 볼게, 채팅. 와, 떴네! <laughs> 야, 지렸다.
봤지? 내가 오늘 감이 있었다니까. 어? 야, 씨발 서버 최초 11반지, 어? BJ 최초 11반지 아이가. 와, 느낌 있었어. 야, PVP 피해 감소, 가방 최대 무게 1400, 방어력 300. 야, 이거 한 번만 더 뜨면은, 어? 솜사탕 형님 10만원이면 됩니까? 뭐가 10만원이면 됩니까, 형님? 확실하게 말하세요. 예. 11만 9천원. 와, 이 형님 대단하시네. 야, 유튜브에서 11만 9천원. 형님 바로 갑니다. 예, 받고 없습니다. 아니 빨리 나가라. 정철아 나가라. 정철아 빨리 나가라. 솜사탕 형님 11만 9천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예, 미련 없이 보내겠습니다. 예. 어차피 이거 없어도 그만이야. 뜨면은 좋고 없으면 그만이야. 남자 아닙니까? 예, 11만지 질렀습니다. 아, 이거 제접하면 살아난다고. 공지 안 떴다고 하는데 내가 이거를 눌러야지 공지가 떠. 여기서 눌러야 돼. 어? 여기서 눌러야 돼. 근데 나도 몰랐는데 진짜 이거, 아니 이거 게임 꺼보면은, 게임 끄면은 살아나나? 어? 진짜 취소하면 취소가 돼? 이거 버그 아니야? 그러면 한 번만 꺼볼게요. 예, 그러면 조금 살짝 좀 싸늘하거든 지금. 원래 이렇게 질질 끄면 안 떠. 한 번만 제접해 볼게요. 예. 날랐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제접해도 강화됨 낚심. 와, 그럼 터졌네. 그러면 씨발이 지금 공지 안 떴지? 공지 안 떴지? 아, 씨부레. 그러니까 확정이 내가 아까 공지 11반지 띄울 때도 내가 눌렀을 때 공지가 떴거든. 대박인데. 오, 남아있다, 남아있다. 남아있네. 아, 무조건 이게 되네. 나는 솔직히 이거 10반지 지르는 거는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이거를 지를 수 있는 이유, 두 번 안 보는 이유 딱 하나야. 어차피 이거 사냥반지. 예. PVE 피해 감소예요. 근데 이 반지 이 세 가지 다 특징이 뭐냐면 12강이 돼야지 피명타 피해가 15% 늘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어차피 지금 이거 누르는 거 같은 경우는 눌러도 되거든. 아, 나 솔직히 조금 쫄린다. 쫄리는데, 이왕 한 거 좀 떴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12반지 감사합니다. 내게임주 형님들. 예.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쓸게요. 예. 제가 반지 지르면서 이렇게 웃어보면서 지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떴을 것 같아 느낌이. 이 반지는 떴다. 제발!
AION2님 별풍선 12개 대단하십니다.
귓구멍도 닫고.
그죠?
제발 여기서 한 2, 3분만 있자. 2, 3분만 있고. 제발 한 번만 떠라. 제발.
소다마 1단천님 별풍선 12개 대단하십니다.
제발. 제발.
그죠? 대단하십니다.
제발. 제발.
꽃집 죽임님 별풍선 10개 대단하십니다.
제발.
그죠? 떴어요.
와, 지렸다. 여보세요? 아, 예, 형님. 아, 이게 떠버리네, 형님. 와.
내가 방송 키고 내가 소리 질렀어 지금.
와, 나 이거 뜰 줄 몰랐는데 이게 떠버리네, 형님.
와,
와, 대단하십니다.
축하해 진짜로.
예, 감사합니다, 형님. 나 이거 솔직히 이게 존나 떨려갖고 귓구멍까지 막았거든. 귓구멍까지 막고 뭐 별풍선으로 얘기하면서 아, 날랐다 막 놀릴까 싶어가지고 누르고 있었는데, 야, 이게 떠버리네. 봤지? 이거 하기 전에 뜰 것 같다고 내가 멘트가 좀 지렸지. 잘했어. 요번에 잘했다. 지렸다. 12반지. 이 존버해야겠다. 리니지 2M 무슨 또 리니지 2M이고.